안녕하세요, 윤또윤입니다. 이번에는 제가 탱탱 젤리 액괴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일단 준비물은 섞을 것, 섞을 통, 식소다, 그리고 물, 그리고 이건 투명 액괴인데 투명 액괴는 있으신 걸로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게 오늘의 관건인데 이걸 제가 샀는데 이게 막 녹은 거예요. 그래서 이걸 있으신 분들만 이걸 약간 전자레인지에 조금 녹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묵스 물풀 필요합니다. 그리고 휴지는 필요 없는데 혹시 닦으려면 필요할까봐 제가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먼저 말랑 푸딩 젤리 괴물을 이렇게 하면 이렇게 지금 제가 실수로 녹인 것도 아니고 혼자서 녹아진 거예요. 그래서 이걸 버리면 아까우니까 이럴 때 쓰면 좋겠구나 생각을 해서 <clears throat> 쓰게 됐어요. 이만큼 됐죠? 이 정도면 돼요. 이 정도만 해도 엄청 많이 만들 수 있거든요. 뚜껑을 닫고 <clears throat> 다시 투명 액괴를 꺼내줍니다. 저는 투명 액괴에다 물을 많이 넣어서 엄청 물처럼 보이는데 그러시지 않은 분들도 그냥 하셔도 돼요. 그냥 부어버려야겠다. 이렇게 이 정도로 하고 잘 섞어주세요. 조금만 더 해야겠다. 너무 많이 넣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잘 섞어주세요.
여기다 이제 식소다를 조금 넣어줄 거예요. <clears throat> 이렇게 약간 액계가 묻은 상태에서 이 정도. 왜 화면이 뭐 이 정도 넣어주세요. 안 보이네 아직도. 이렇게 한 다음에 또 잘 저어주세요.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이제 물을 완전 많이 넣을 건데요. 물은 얘 일단 똑같은 정도는 아니고 처음부터 그냥 많이 넣어야지 나중에 힘들게 많이 안 할 수 있거든요. 근데 물 너무 많이 넣으면 망칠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이 정도 해서 잘 섞어줍니다. 이때 섞어줄 때 물이 흐를 수 있으면은 휴지로 닦고 아모스 물풀을 준비해주세요. 자, 여기에 좀 많이 이 정도 한 다음 다시 뚜껑을 닫아주세요. 저는 이거 눌러서 짜면은 이게 여기에 묻으니까 일부러 안 하거든요. 귀찮아서. <laughs> 그리고 잘 섞어주세요. 제가 물을 좀 많이 넣은 것 같아요. 제가 물을 좀 많이 넣었거든요, 많이. 그러면은 이게 말랑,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원래 실제 녹은 액계 있거든요. 그 괴물을 좀 더 넣어주시면, 좀 더 많이 넣어주시고, 그 다음 다시 투명 액계를 좀 더 넣어주세요. 그리고 식소다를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완성되고 나서 하루가 지나면은 탱탱함이 있는데 그 필름이 잘 안 될 거예요. 아, 필름 말고 뭐냐. 좀 탱탱함이 사라질 것 같은데 그때는 이거를 유리나 이런 책상에다가 놔주시면 혼자 흘러요. 그때 물을 이렇게 스프레이 같은 걸로 칙칙 뿌려주시면은 금방 탱탱함이 살아나요, 다시. 이렇게. 와! 완전 많이 만든 것 같아요. 그거 좀 적고 오겠습니다. 제가 만들었는데 이게 물을 너무 많이 넣으면은 <clears throat> 이게 손에 잘 묻거든요. 그래서 좀 아모스 물풀을 좀 더 넣어주시고 식소다를 좀 많이 넣어주시면 이게 금방 살아나요. 그리고 한 몇 시간 정도 그 공기랑 약간 노출이 되면은 이게 잘 되거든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 점 유의해 주시고 탱글탱글 젤리 액괴 마칠게요. 잘 늘어나네. 이 느낌 되게 좋고요. 랩 잘 되고요. 마칠게요. 안녕!